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림 속 숨은 그림 찾아보자. 1분 동안 3개 찾기 유후!
우리 꼬야 잘하네.
우리 꼬야 잘하네.
숨은 그림 찾기.
모두 같이 하자. 자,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그림을 찾아보자. 바늘, 모자, 물고기. 다 같이 눈 크게 뜨고 보는 거야. 그럼 게임 시작! 살랑살랑 꼬리 흔드는 그림이네. 누구 꼬리지? 그건 다음 편 숨은 그림 찾기를 보라고! <laughs> 꼭꼭 숨어라, 숨은 그림 보인다. 이런, 딱 걸렸어! 꼬야 꽁지머리에 숨은 바늘 찾았어! 그 다음 그림은 어디에 있는지 벌써 보이지? 맞아! 바늘 바로 옆 꼬야 머리에 딱 붙어있는 물고기도 찾았어! 두 개까지는 쉽게 보였는데 나머지 한 개가 안 보여. 힌트, 힌트! 삐아한테 모자가 있다고? 아, 파닥거리는 삐아 날개가 모자였어. 야호, 다 찾았다! 살랑살랑 꼬리의 주인공이 누군지 궁금하지? 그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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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숨은 그림 찾기를 보라고! <laughs> 다음 편 숨은 그림 찾기에서 만나. 자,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그림을 찾아보자. 애벌레, 버섯, 리본. 다 같이 눈 크게 뜨고 보는 거야. 그럼 게임 시작! 지난 숨은 그림 찾기 기억나? 살랑살랑 꼬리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집 강아지 복실이었어. 복실이가 놀자고 조르지만 숨은 그림부터 찾겠어. 헉, 바로 저기! 꼬야가 사탕 먹는 줄 알았는데 우리가 찾아야 할 애벌레 저기 있었어. 그 다음 그림은 어디에 있지? 어허, 이번에도 꼬야 머리에 리본이 딱 보이네. 유후! 나머지 한 개가 어디 있지? 힌트, 힌트!
우리 복실이한테 버섯이 있다고? 어디에 있다는... 아하! 복실이의 까만 코! 까만 코가 버섯이었어! 다 찾았다! 우리 집 강아지는 복실 강아지. 유치원에 갔다 오면 멍멍멍. 숨은 그림 찾자고 멍멍멍. 오늘도 신나게 게임 성공! 자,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그림을 찾아보자. 꽈배기, 우주선, 소시지. 다 같이 눈 크게 뜨고 보는 거야. 그럼 게임 시작! 달려라, 복실이! 원반 잡으러 우다다다다다다다! 우리도 숨은 그림 찾으러 우다다다다다! 강아지 복실이가 원반 잡으러 달려가는데 원반이 우주선이야! 외계인이 탄 우주선 찾았다! 그 다음 그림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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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실이 입에! 소시지 먹다가 달려갔나 봐. <laughs> 두 번째 그림도 찾았어. 나머지 한 개가 어디 있을까? 힌트! 힌트! 뒤쪽 풀숲에 꽈배기가? 헉, 저기 풀 가장자리에 있는 꽈배기 찾았어! 야호! 다 찾았다! 근데 친구들, 꽈배기가 꼭 복실이 응가 같아. <laughs> 우리 복실이 바쁘네. 원반도 잡고 소시지도 먹고 응가도 하고. <laughs> 오늘도 숨은 그림 찾기 성공! 자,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그림을 찾아보자. 무, 은행잎, 오징어. 다 같이 눈 크게 뜨고 보는 거야. 그럼 게임 시작! 귀여운 복실이의 다양한 표정. 행복한 강아지, 사랑스런 강아지. 재미있는 숨은 그림 찾기. 우리 집 강아지 복실이한테 숨은 그림 어디 있나? 여기 있다! 보라색 배경 속 웃는 복실이 입에 은행잎 찾았어! 그 다음 그림은? 어허! 파란색 배경 속 복슬복슬 귀가 무야!
<laughs> 오, 찾았고! 나머지 한 개가 어디 있을까? 힌트! 힌트! 노란 배경 속 복실이한테 오징어가? 오호, 복실이 까만 코에 팔처럼 달린 게 오징어 다리였어. Oh yeah, 다 찾았다. 친구들 집에도 강아지가 있어? 난 우리 복실이가 세상에서 가장 예뻐. 너무 사랑하는 내 동생 복실이 사랑해. 숨은 그림 찾기도 사랑해. 자, 여기 보이는 세 가지 그림을 찾아보자. 미역, 똥, 칼. 다 같이 눈 크게 뜨고 보는 거야. 그럼 게임 시작! 우리 집 강아지 귀여운 복실이가 놀아달라고 쪼르고 있어. 그럼 우리 같이 숨은 그림 찾기 하고 놀까? 어, 복실이 똥 냄새가 어디서 나는 것 같은데. 저기 저기! 복실이 엉덩이에 딱 붙어있는 똥! 야호! 찾았어! 다음 그림은 어디 있을까? 칼이 노란색이니까. 아, 복실이 이마에 칼! 칼은 조심조심. 나머지 한 개가 안 보여. 힌트, 힌트 주세요. 꼬야 머리에 미역이? 아, 꼬야 머리카락에 미역이 붙어 있었네. Oh yeah, 다 찾았다. 사랑스러운 내 동생 복실이. 난 복실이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. 숨은 그림 찾기도 너무너무 재밌어. 이제 복실이랑 놀러 가야지. 삐야 삐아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야 삐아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 신난다 TV 유치원.